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유진입니다. 관측 이래 가장 극심한 폭염이 예상되는 팔월의 첫날입니다. 외출하실 때는 더위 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는데요. 그래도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홉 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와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좋음 단계를 보이며 청정한 대기 상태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요일까지도 원활한 대기 확산이 이어지면서 미세먼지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주말의 시작인 토요일에는 대기가 다소 정체하는 경향을 보이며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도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초미세먼지 농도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보통에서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유진이었습니다.